급격히 늘어나는 노인 인구. 하지만 어르신을 모실 돌봄 종사자의 수는 점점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케어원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스마트 돌봄 솔루션입니다. 버튼 한 번으로 어르신과 돌봄 종사자가 나누는 대화를 AI가 스스로 인식하여 건강 기록으로 저장하고 기관별 맞춤 설정에 따라 건강과 감정 상태까지 정밀하게 분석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데이터는 스마트 보고서가 되어 기관과 보호자에게 실시간으로 전달되며 이를 토대로 필요한 서비스 연결과 맞춤형 피드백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기록 중 욕설이나 폭행 같은 어르신과 돌봄 종사자 간의 비상 상황이 감지되면 즉시 알림을 발송해 모두의 안전을 보호합니다. 케어원이 제공하는 스마트 돌봄 솔루션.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이제 케어원이 곁에서 지켜드립니다.